자, 이름은 C2H4N10 또는 에틸렌이라는 놈입니다. 요거 연소시켜 봅시다. 이산화탄소 몇 개 나오죠? 두 개 나오죠. 물 몇 개 나옵니까? 두 개 나오겠습니다. 산소 몇 개 필요합니까? 하면 4개, 2개 합이 6개니까 3개의 O2가 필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4H8 받습니다. 뭐 뷰텐도 될 수 있겠고 뭐 사이클로 뷰테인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산소 연소시켜서 CO2하고 H2O 만들어 봅시다. 알겠습니까? 탄소 4개니까 이산화탄소 4개고요. 수소 8개니까 물 4개입니다. 산소의 개수 세보면 8개, 4개 합이 12개네요. O2는 6개 필요합니다. 두 놈 1몰씩을 태운다고 생각해 볼게요. 1몰씩 또는 1리터씩 태워도 상관없겠습니다. 어차피 1몰 태우나 1리터 태우나 분자의 개수는 동일하겠습니다. 그죠? 1몰씩 태우면 산소 3몰이 산소 6몰이 필요합니다. 필요한 놈은 이게 더 많죠. 발생한 이산화탄소와 발생한 물도 역시 얘가 더 많습니다. 네, 1몰 태울 게 아니라 1g씩 태워볼까요? 1g씩. 뭐 또는 어쨌든 같은 질량을 태워볼까 싶습니다. 이건 분자는 얼마입니까 하면 탄소 4개 48에다가 수소 8개 그러면 56g입니다. 56g 연소라고 한다면은 56g 연소라고 한다면은 O2가 6몰개 필요합니다. CO2는 4몰개가 생성될 겁니다. 물론 H2O도 역시 4몰개가 생성되겠죠. 다시 한 번 더. 이건 분자는 얼마죠?
분자량.
28이죠.
아, 네.
28g 연소한다면은 O2가 몇 몰 필요하다? 3몰개가 필요합니다. 근데 말입니다. 1몰씩을 연소시킬 게 아니라 맞지만 같은 질량을 태운다 해볼게요. 28g이 아니라 56g을 연소시켜 볼게요. 같은 질량을 연소시켜 볼게요. 1g씩으로 해도 상관없겠고 같은 질량을 연소시켜도 상관없겠습니다. 산소 이제 3몰 필요할까요? 28g이 아니라 56g을 태우면 두 배 태우면 산소 역시 6몰개가 필요합니다.
6.
이산화탄소 몇 개 나올 것 같아요? 두 개 나와요?
아니요.
4몰 나오죠. 물 얼마 나와? 역시 4몰 나올 거예요. 실험식 동일하면 같은 질량의 두 물질을 연소 시 필요한 O2라든지 발생하는 CO2라든지 이런 것들이 동일하게 나옵니다. 물론 당연히 분자식이 같은 놈들은 당연히도 같은 질량뿐만 아니라 같은 몰수 태웠을 때 필요한 산소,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이 동일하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실험식 같다면은 같은 질량 연소시킬 때 필요한 산소 이런 것들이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래서요, 에텐을 태웠다는 것과 뷰텐을 태웠다 했을 때 같은 질량 1g 태웠을 때 필요한 산소량 이런 것들 다 똑같습니다. 발생 이산화탄소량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뭔가를 태웠다라고 했을 때 탄화수소 또는 탄화수소에 산소 끼어들어갔던 이런 것들을 연소시킬 때 CaCl2 염화칼슘환을 통해서 H2O를 흡수하겠습니다. NaOH를 통해서 CO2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겠습니다. 잘 알다시피 염화칼슘은 흡습제로 물먹는 하마 이런 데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것을 산소 완전 연소시키면 이산화탄소 물이 발생하는데 물이 먼저 이쪽에서 흡수되겠고 이산화탄소는 수산화나트륨이 흡수하겠습니다. 참고로 수산화나트륨이 이산화탄소 흡수하는 것은 산염기 중화반응이죠. 이 둘의 위치를 바꿔서는 안 됩니다. 얘는 물도 잘 흡수하거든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각각 흡수된 질량을, 즉 증가된 질량을 통해서 이산화탄소가 얼마 발생했는지 물이 얼마 발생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연소 실험을 통해서 실험식까지는 결정할 수 있다예요. 이걸 통해서 분자식 자체가 결정될 수 있을까요? 분자식은 나오지 않습니다. 분자식이 나오게 하려면 뭐 어떤 특정 온도 압력에서 기체였다면 부피하고 질량, 즉 밀도의 관계를 통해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통해서 분자량을 예측하고, 그래서 실험식의 정수배 단위가 분자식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물론 실험식이 딱 특정한 값을 줄 때 가능한 분자식이 한 놈만 나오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실험식이 CH4로 주어지면 분자식은 CH4 only 하나뿐입니다.
쌤, 가능한 게 C2H8 안 됩니까? 안 되죠. 왜냐면 탄소 두 개일 때 수소가 가장 많으면 알케인 형태가 되어서 C2에 H6까지가 최대이거든요. 실험식이 CH3가 주어진다면 CH3 주어진다면 가능한 분자식은 C2H6 only입니다. C3의 H9 될 수 있을까요? 아니요. 탄소 3개면 수소가 최대 max까지 들어가면 8개까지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9 될 수는 없습니다. 반면 CH2 되면 어우 많습니다. C2H4, C3H6, C4H8 등등등등 너무 많네요. CH2 실험식이면 누군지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CH 실험식이면 C2H2에 타인, 뭐 아세틸렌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그죠? 물론 C4H4도 있죠. 근데 뭐 자주 나오진 않았습니다. 반면 C6H6는 자주 나오죠. 이게 누구예요?
C6 아,
벤젠이죠. 얘는 3중결합까지. 있습니까? 물론 C2H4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합성 고분자 만들 때 뭐 가장 기본적인 단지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우리는 뭔가를 태웠을 때 염화칼슘관이 흡수하는 물과 그리고 수산화나트륨이 흡수하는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통해서 실험식을 결정한다 했는데요. 이 실험식의 결정 연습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H2O 물이 흡수됐어요 하네요. 물이 흡수됐어요. 이때 물이 흡수될 때 보니까 27g의 물이 흡수되었다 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이산화탄소 흡수했는데요. 44g이 흡수되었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요 놈은 얼마를 태웠습니까? 하면 23g을 연소시켰습니다. 어떤 물질 X 23g을 연소시켰더니 물이 27g 생기고 수산화나트륨이 이산화탄소가 44g이 생겼다고 해보자고요. 이산화탄소 44에서 탄소가 차지한 질량은 얼마입니까? 하네요. CO2 44g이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44분의 12를 하겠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면
전체 분자량 분의
탄소 44g 중에서 탄소만의 질량비는 44분의 12라는 비율이라는 뜻이에요. 이해됐습니까? 이거는 CO2 속 탄소의 질량 비가 됩니다. 그러면 탄소만의 질량이 12g 나오겠네요 라는 생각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 똑같은데요. H2 27g을 준비했답니다. 여기에다는 18분의 2를 쓸게요.
무슨 뜻입니까? 하면 물 분자는 18이고요. 수소 원자량 1짜리가 2개 있다는 거죠. 예, 요 놈은 H2O, 물 속에 들어있는 수소만의 질량 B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해보면 얼마요? 3g 되죠. 계산되겠습니까? 그래서 요놈이 탄소만의, 요놈이 수소만의 질량이 되겠습니다. 물질 X가 탄소, 수소, 산소로 구성된다라고 해보자고요. 쌤, 왜 산소가 있다고 단정합니까? 탄소의 질량이 얼마요? 탄소의 질량이 12g 있었죠. 수소의 질량이 얼마 있었습니까? 하면 3g 있었습니다. 만약 이 물질 X가 15g이었다면 아, 탄소 12g 대 수소 3g으로 조합되어 있는 물질이겠거나 라고 할 수 있는데 아니요. 23을 주었어요. 그럼 나머지 12에 3 빼고 나면 얼마죠? 15 빼고 나면 8g 남았죠. 그럼 8g은 뭔데? 아마 산소가 8g 있겠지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화학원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공식이 있었습니다. 계속 소개하는 건데요. 개수는 웨이트 질량을 그 원자로 나누면 원자의 개수가, 분자로 나누면 분자의 개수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탄소 원자량 12로 나눌게요. 수소 원자 1로 나눌게요. 산소 원자량 16으로 나눠볼게요. 그러면 개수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1대 3대 0.5가 나오네요. 무슨 뜻이야? 2대 6대 1의 개수 비를 볼 수 있겠고, 예, 이게 바로 뭐였다? 실험식이 결정될 수 있겠습니다. 탄소 2개, 수소 6개, 산소 1개의 실험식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탄소 2개, 수소 6개, 산소 1개의 실험식을 받겠고, 다른 여러 가지 특징들을 통해서 분자량이 제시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통해서 분자량이 만약 요 X의 다른 것을 통해서 분자량이 46 나와요. 또는 분자량이 92 나온대요 하겠습니다. 얘의 실험식 양은 얼마 됩니까? 실험식 양을 때리면 12짜리가 2개, 수소 1짜리가 6개, 산소 1짜리가 하나에서 실험식 양은 46 나오죠. 알겠습니까? 실험식 양이 46 나왔고 분자에 46이면 그렇다면 분자식은 얼마 나와? 탄소 2개, 수소 6개, 산소 1개야. 이렇게 결정될 수 있겠습니다. 만약 92가 나왔대요. 2개 나왔대요. 그렇다면 탄소 4개, 수소 12개, 산소 2개 되는 분자식 이하라고 결정될 수 있겠습니다. 얼마든지 계속 3배, 4배 더 할 수 있겠죠. 알겠습니까? 단 분자량을 계산하는 방법은 화원에서는 소개되지 않고 화투에서 기체였다면 뭐 PV equal nRT를 이용한다든지 또는 끓는 점 오름, 어는 점 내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분자량을 측정할 수 있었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진상과거 쪽에서 연습 문제로 던져준 거는 숫자가 지론 맞게 돼 있어서 계산기를 두드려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실제로 시험 문제 칠 때 계산기 두드릴 수는 없는 바, 그래서 자주 나온 놈들의 분자량들을 좀 기억하면 여러모로 편할 것 같아요 했었습니다. 특히 탄화수소류들의 분자량에 대해서는 했습니다. 탄소 1개짜리, 탄소 2개짜리, 탄소 3개짜리 탄화수소류들한테 CH4, C2H6, C3H8 알케인 쪽이죠. 근데 알켄 쪽으로 하면 C2H4와 알카인 쪽으로 하면 C2H2, C3H6, C3H4 나올 수 있겠습니다. 뭐 C4 정도까지 할까요? C4에 H10 되겠습니다. 분자량을 한번 써봅시다. 메테인 분자량 얼마입니까?
16
16 되고 있죠. 에텐 분자량 얼마? 30 되고 있습니다. 프로페인 44 되죠. 뷰테인
458.
58 되고 있습니다. 얼마씩 올라갑니까?
14.
14씩 올라가죠. 즉 메틸렌 구조 CH2 14씩 하나씩 증가되는 비율이다 하는 거죠. 반면 수소가 두 개 빠져요. 또 두 개 빠져요. 20 빠지겠네요. 28과 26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26이라는 숫자 안에 보면요, 13이라는 수소가 끼어들어 있어요. 13g을 태웠다 뭐 등등등 들어가면은 거의 이거 태운 거라 보시면 되어요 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알코올들을 보겠습니다. 탄소 한 개짜리 알코올 뭐 있나요?
한성기절
메탄올이 있죠. 메탄올을 시상식으로 쓰니까 이렇게 되는데요. 분자식으로 쓰면 CH4의 O예요. 메탄에 산소 한 개 끼어 들어간 거예요. 그럼 분자량 얼마 될 것 같습니까?
분자량은 28, 아, 20,
16에 산소 분자 하나 더 들어간 것일 뿐이에요. 얼마?
30,
32가 됩니다. 메탄, 이제 지금은 이제 메테인 되는데 그게 산소가 한 개 더 끼어 들어갔을 뿐이에요. 산소 16짜리 한 개 더 끼어 들어갔을 뿐이에요. 32가 됩니다. 그렇다면 탄소 2개짜리 에탄올은 C2H5OH 에탄올은 요 30에 산소 분자 16짜리 한 개 더 끼어 들어갔을 뿐이에요. 얼마?
46.
그렇죠. 그 다음은 프로파놀 C3H7에 OH 하겠습니다. 44에 16 하나가 더 끼어 들어갔을 거예요. 얼마요? 예, 60. 이게 파란색이야.
이런 형식이 될 것이겠다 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요놈이 수소 원자 두 개 빼는 산화 과정을 거치면 알데하이드가 만들어졌습니다. 알데하이드 수소 원자 두 개가 빠진대요. 폼알데하이드, 아세트알데하이드. 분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20초.
2 줄어드니까 30 되겠죠. 2 줄어들어서 44 될 것이겠습니다. 얘도 뭐 그렇게 했는데 프로필알데하이드까지 시험 나온 역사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요게 또 한 번 더 산화돼요. 이때 산화는 산소가 끼어들어와서 카복시산 되거든요. 폼알데하이드가 산화돼서 폼산 만듭니다. 분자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폼알데하이드 30짜리에 산소가 한 개 더 끼어들었습니다. 16짜리 한 개 더 끼어들었으니까 46 됩니다. 아세트산이요? 아세트알데하이드에 산소가 한 개 더 끼어들었습니다. 얼마요? 이제 60 됩니다. 이런 거다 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아까 23g 태웠댔잖아요. 소수예요. 23. 46 안에 23이 들어있을 거다 생각되는 거죠. 그래서 뭐 그래서는 안 되지만, 야 이거 에탄올 아니야? 근데 폼산도 분자량 얼마? 46이래요. 그래서 딱 한 번 폼산이 문제로 나온 적이 있었어요. <laughs> 에탄올이겠지 생각했는데 뭐야 안 맞네? <laughs> 폼산이었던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수 단위로 떨어질 만한 숫자를 주다 보니까 뭐 2.3g을 태웠잖아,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그러면 이것도 2.7g, 4.4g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이런 형식의 문제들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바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근데 이게 원래 화학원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졌던 내용이었는데요. 새학기 들어와서 빠졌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이 얘기를 처음 첫 수업 때 하지는 않았던 바가 됩니다. 근데 진산 쪽에서 요거의 테스트 연습 문제가 좀 있어서 뭐 한 번 더 여러분한테 이렇게 한다 하는 소개를 해봤습니다. 수산화나트륨 이산화탄소를 흡수했습니다. 뭐 하자? 증가된 질량, 이산화탄소의 질량에다가 4, 4분의 12를 곱해 주십시다. 마찬가지인데요. 물 흡수하는 놈인데 18분의 2를 하겠습니다.
물속에 들어있던 수소만의 질량비를 곱해서 수소만의 질량을, 그래서 탄소만의 질량, 수소만의 질량. 근데 탄소, 수소로만 구성됐다면 이 질량합은 물질 X의 질량이었을 텐데 그렇지 않았다면 나머지는 산소였겠지 라는 생각을 해주겠습니다. 쌤, 질소일 수는 없습니까? 하면은 여기는 질소를 흡수할 만한 시스템은 나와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질소가 들어간 걸로는 요거 갖고는 이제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시험 문제로 안 나온다 이거.
뭐 대표적으로 질소가 얼마만큼의 질량이 있다라고 테스트 준다면 대표적으로 질소가 있어서 하면은요, 아미노산을 주로 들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벤젠고리에 저번에 벤젠에 대한 첨가 치환을 소개한 적이 있었나요? 예, 벤젠에 NH2 들어가는 아닐린이라는 놈인데요. 그때 또 질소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그런 거 외에는 질소가 들어가서 여러분한테 소개될 일은 극히 없습니다. 탄화수소 및 그 유도체할 때 산소가 끼어 들어가는 것들 위주가 돼 있지 질소가 들어가는 거는 뭐 웬만해서 나온 적은 없는데요. 그래서 태워서 질소가 발생하는 이런 실험기구는 여러분한테 소개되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뭐예요? 질량을 알았다면 원자로 나눠주세요. 개수가 나올 거라고요. 실험식을 결정하는 연소 실험 방법이었습니다. 정리해 주십시오.
잠깐 꺼지는 소리 들렸는데?
예?
아니 방금 딱 맞춰서 나서 누락되지 않은 꺼지는 소리 안 났어요?
뭐라고요? 아니요, 지금 계속 녹화되고 있어요.
어.
지난번에 여러분한테 기체 반응에 대한 60문제를 드린 적이 있죠.
네네.
네.
풀어보셨습니까? 아니면 많이 덜 풀어봤습니까?
네, 30번까지만 풀었어요.
예, 그럼 됐습니다. 뒤에 31번부터는 뭐 별로 어려운 문제들도 아니고요.
근데 졸다 풀었는데. 예.
예, 질문할 게 있을까요?
질문요.
예, 질문할 거 곧 받겠습니다.
4, 2년 3번.